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그 도시에서 농촌으로 가는 어, 은퇴 후 어, 농업인이 되고 싶어하는 분에 맞는 경매 물건을 에, 찾아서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소개시켜드리는 기준은 기본적으로 제가 주로 경기 남부, 경기도를 벗어나지 않으면서 경기 남부, 제가 위, 에, 에, 위치한, 살고 있는 곳이 동탄이기 때문에 경기 남부를 주로 설, 어, 찾아서 설명을 드립니다. 경기 북부 지방의 양평이나 이런 쪽도 괜찮긴 한데 그쪽은 제가 그, 어, 주변 어떤, 어, 환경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주로 경기 남부에서, 어, 어, 추천을, 추천할 물건을 좀 찾고 있고요. 자, 오늘 물건은 여기 그 이공이사 타경 사칠이칠삼, 그래서 경기도 평택 청구읍에 있는, 어, 농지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기준은 평수가 너무 크지 않는 것을 좀 추천을 하고 있고요. 어, 그 기준으로 지금 그 기준에 걸맞는 이백육십이 평짜리 농지입니다. 이백육십이 평이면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지만 농업인들 보기에는 상당히 적은 규모의, 에, 농지죠. 저, 크기죠. 자, 일단은 감정가가 현재, 에, 이억 구백만 원, 한 이억 천만 원 정도 됩니다. 아, 하지만 이게 감정가고 아직은 일 차 신건이죠. 어, 일 차 작업이 칠월 십오일 날 며칠, 어, 안 남긴 했습니다만 칠월 십오일 날, 그 일 차 작업이 있는데 아마도 유찰되지 않을까. 아, 가격에 대한 내용은 조금, 어, 전반적인 설명을 한 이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용도 지역에 대해서 좀 보시면은 계획관리 지역이죠. 계획관리 지역이면 무조건 좋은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관리 계획구역이고, 그 다음에, 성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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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관리권역에 있는, 어, 그, 어, 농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라고 하는 표시가 있으면, 어, 우리가 토지 이용 계획을 하, 에, 통해서 성장관리 계획구역에 어떤 관리 지역인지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잠시 들어갔다가 한번 나와보죠. 성장관리형, 어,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성장관리형. 평택에서 정확하게 이런 어떤 의미로, 어, 성장관리형을 좀 그 지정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산업관리, 뭐 복합관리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일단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에서 어, 좀 그 단계가 아, 한 단계 떨어지는 그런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십삼만 원이죠. 평으로 바꾸면은 거의 한 사십만 원 초반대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평당 공시지가가 사십만 원 정도 되면 실제 시세는 그거 두 배 정도, 한 팔십만 원 정도 잡아야 되겠죠. 어, 그렇게 보면은 대략적으로 아까 아, 이억이라고 하는 금액이 에, 그런 기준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평당 한 팔십을 잡으면은 어, 대략 이억이 좀 넘죠. 어, 이백 평이면은 일억 육천, 그리고 육십 평이면은 어, 뭐 거의 한 이, 어, 이억 한 삼, 사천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아, 하지만 이제 그 기-, 기준인 거고, 우리가 공시지가로, 어, 본다 그러면은, 음, 한 일억 정도가, 아, 일억 한 이, 삼천 정도가 나올 수 있겠네요. 어, 일억이 좀 넘는 정도 금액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예, 보시면은 이십이 년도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일억 칠천에 매수가 이루어, 이십이 년 가격으로 일억 칠천이면은 아마도, 어, 거의 지금 시세하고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 아, 요 당시가 가격이 상당히 좋았던 시기죠. 좋았던 시기가 살짝 지난 시기겠군요. 그래서 음, 뭐 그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도 지금 일억 칠천 정도를 시세로 보는 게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은, 어, 한번 유찰이 되고 <clears throat> 더 유찰이 될 수도 있는, 두 번 유찰이 돼서 반값이 될 수 있는, 일억대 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일단은 우리가 이런 농지에 대해서 계획관리 지역이고 평택의 물건이고 대략 한 평당 한 오십만 원 정도 보면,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평당 오십만 원 정도 잡는다고 그러면 한 일억 이, 삼천 정도 가격을 우리가 아, 낙찰가로 예상해 보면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평, 어, 일억 이, 삼천 정도의 비용이라면은, 음, 그, 어, 농업을, 농업인으로 들어가는데 적합한, 적자, 적당한 그 정도의 그 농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진 정보를 좀 보, 어, 보도록 하죠. 어, 지금 사진 정보가 어, 올라와 있는 게 이런 식이죠. 자, 이렇게 예, 농지가 있고 그 옆에 비포장 도로가 있습니다. 아, 이 도로에 대한 내용은 조금, 어, 지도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비포장 도로가 있고 농지가 있고, 어, 차가 비포장 도로인데, 에, 차가 들어가고 나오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는 그런, 어, 어, 비포장 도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반대쪽이죠. 음, 구거 쪽이니까 아까 도로의 반대쪽에 있는 그 사진이고요. 비포장도로, 어, 그 농지 본, 어, 본건. 자, 여기 뭐 옥수수도 심어 놓고 뭐 가-, 고구마, 뭐 고추 뭐 이런 것들을 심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 비교적, 음, 전문적인 농업인이라기보다는 이것도 여기 이, 이 농사 지는 스타일 보니까 도시에서 뭐, 어, 약간 주말 농장 내지는 텃밭 비슷하게 꾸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음, 사진들은 어, 요거는 이제, 에, 포장도로죠. 아, 포장도로가, 어, 서쪽에 포장도로가 있고, 그리고 이 포장도로에서 아까 비포장을 조금 지나서 이 농지로 접근하는 그런, 음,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 농사를 잘 지어놨죠. 자, 이제는 조금 밑에, 자, 요, 요 지도를, 어, 보시면은 좀 뭔가, 어, 전반적인 흐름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노란 라인이 에, 도로를 의미합니다. 요, 요 도로는, 요 노란 라인은 포장도로, 그리고 요쪽에 노란 라인은 비포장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 농지가 구십오 다시 일의 농지가 요렇게 길게, 어, 뭐라, 뭐같이 생겼을까요? 뭐 총알같이 생겼다고 할 수 있을까요? 긴 모습인데, 자, 자세히 보시면은 이 위쪽 십칠 점 오삼 제곱, 그 다음에 삼십육 점 삼 제곱 합치면은 한 오십 제곱이 조금 넘겠죠. 요 정도는 도로에 먹혀 들어갔다라고 하는 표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 오십 제곱 정도, 오십 제곱이면은 뭐 한 열다섯 평, 한 열일곱 평 정도 될까요? 그 정도의 평수는, 어, 실제 내가 쓰지 못하고 도로에 잠식되어 있는 걸로 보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 표시로 해놨겠죠. 하지만, 어, 요거 실망하실 사항이 아니라 그 반대쪽. 자, 여기 이렇게 구거부지라고 돼서 삼백십일 제곱이 있습니다. 어, 구거부지 삼백십일 제곱이, 에, 무슨 얘기냐? 아, 요 지역이, 예, 요 아래쪽이 구거에 속하는 땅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구십오 다시 일에 속하지 않는 이 삼백십일 제곱의 넓이가, 아, 이 농지에서 임의로 사용하고 있는, 어, 뭐 쉽게 얘기해서 서비스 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예, 국가 땅, 구거 부지이기 때문에 구거 부지고 실제 여기에 농사를 짓고 있다라는 표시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한 이백, 여기서 까먹은 거, 어, 한 오십, 육십 정도라고 치면 한 이백오십 정도가, 어, 이백오십 제곱 정도가 여기에 추가로, 어, 그 서비스 면적으로 존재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 있는 거고, 그리고 요 밑에 또 보면 또 재밌습니다. 지금 구십오 다시 이 땅이 있고 그 구십오 다시 이 땅 밑에 또 구거가 있습니다. 자, 이 구거 부지를 이십오 다시 이의 소유자가 임의로 같이 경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구거로 되어 있는 지역을 여기 구십오 다시 이의 주인이 서비스 면적으로 쓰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부분을, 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 서비스 면적은 국가 땅이고 이 사람 땅이 아니죠. 어, 그렇다면은 이 서비스 면적의 일부를, 한 반 정도를, 어, 할애해서 양보를 받아서 이거를 진입 도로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순순히 내놓진 않겠죠. 하지만 방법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한 사용 허가를 내가, 어, 가서 정식적으로 얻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어쨌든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가능성을 이 지도를 보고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실제 지도 정보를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조금 큰 그림을 보죠. 보죠. 큰 그림을 보면은 옆에, 아, 이렇게, 에, 철도가 지나가고 있죠. 어, 이 철도는 케이티엑스 라인입니다. 케이티엑스 라인이 지나가면은 이게 만약에 정거장이 주변에, 에, 정거, 저기 여기 있, 있다면 너무 좋은 땅이죠. 하지만 이 땅은, 이, 이 케이티엑스 라인은, 어, 뭐 그냥 지나가는 라인이지 전혀 이 땅에, 에, 플러스적인 득이 되지는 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요, 어, 이런, 어, 케이티엑스 라인은 사실은 조금 이렇게 공중에 떠서 지나가는, 그러니까, 어, 어, 이 교각을 만들어 놓고 그 위로 지나가는 그런 경우가, 어, 일반적인데, 이 거리 비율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예, 이렇게 바닥을 지나갑니다. 아, 이렇게 철조망으로 아예 접근도 못하게 딱 막아놨죠. 어, 그리고 예, 이렇게 바닥을 어, 지나가고 있고, 어, 이 케이티엑스 라인을 지나가, 어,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어, 뭐 중간에 저기 그 토끼굴 같은 거가 있죠. 어, 아마도 어, 넘어가는 라인이가 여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여긴 또 요, 요, 요쪽은 또 교각으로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넘어가는 라인이 있고, 어, 이 농지에 가까운 곳에서, 아, 여기, 여기에 토끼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어, 지나가는 토끼굴 라인이 있죠. 음, 토끼굴 라인이 있고, 어, 그 주변에 예, 그 케이티엑스 라인이 에, 실제 이쪽으로 넘어가는 그 길을 가로막는 평지를 지나는 그런 형태의 예, 그 어, 라인이 길을 예, 뭐 이렇게 큰 도움이 되, 되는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멀리 보면은 서해선이 지나가고 있고, 주변에 조금 더 멀리 보면은 어, 이쪽에 향남이 있습니다. 예, 향남은 화성이죠. 여기는 어, 평택이고, 그렇다고 그러면은 음, 이 지역은 거의 화성과 인접해 있는, 양감면이 화성입니다. 그러면은 화성에 거의 근접한 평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서정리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성이 있고, 여기 고덕, 어, 고덕 신도시죠. 고덕 국제 신도시. 자, 이 서정리역에 여기 이 농지와 접근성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서정리역이 멀지 않고, 어, 요 향남으로 가면은 향남역도 어, 멀지 않은 곳에 있고, 물론 뭐 그 도보거리는 절대 아니죠. 어, 하지만 멀지 않은 곳에 도, 어, 어, 승용차로 멀지 않은 곳에 접근할 수 있는 역들이 있다는 얘기고, 어, 그 진입할 수 있는 방법들도 상당히 다양하게 있다는, 그러니까 교통면에서는 이 정도면 나쁜, 어, 어, 괜찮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옆에 요, 어, 까만 부분, 여기 바로, 어, 오산 비행장입니다. 아, 그래서 아, 비행기가, 아, 수시로, 전투 비행기가 수시로 날아다니죠. 주로 남북으로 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요 남북 지역, 이 서정리역이나 요, 어, 요 아래쪽, 요쪽 지역이, 에, 소음이 심하고, 어, 동서 라인으로는, 어, 소음이 좀 덜한다, 덜하긴 하지만 어, 여기 분명히 비행 소음 지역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유가 이 오산 비행장의 소음의 영향권 안에 있다. 하지만 남북 라인보다는 좀 덜하다. 이렇게 에, 그 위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또 아래쪽에 평택 드림테크 일반 산업단지, 에, 산업단지가 크게 두 개가 있, 어, 있습니다. 이 산업단지가 영향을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어, 주변에 이런 그 어, 산업단지라든가 인프라들이 많이 갖춰져 있고, 또, 어, 뭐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어, 산업단지가 확장을 하면서 어, 이 농지도 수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나중에는 생길 수도 있겠죠. 아주 어, 그, 어, 어, 뭐 한 십 년 이상 후에는 그럴 수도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 어현 아이씨가 보입니다. 평택 그 화성간 고속도로가 있고, 어, 위쪽에 양감 아이씨와 어현 아이씨가 있습니다. 자, 어현 아이씨에서 나오면은, 어, 이쪽으로 나와서, 어, 요 도로를 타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 진입을 하면 되니까, 우리가 그 도시에서 접근할 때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면은 상당히 에, 쉽게 어렵지 않게 에, 이 농지로, 어, 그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에, 그 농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좀 이제 세부적으로 그 작게 한번 가보죠. 자, 이 도로는, 어, 도로, 어, 거리뷰를 보면, 음, 일단 포장, 포장도로입니다. 약간 색깔이 흑색이지만 포장도로고, 뭐 차가 한 대 지나가기 빠듯한 그런 포장도로죠. 어, 예, 포장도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우리 물건지는 위에 있습니다. 자, 아이고, 넘어갔네요. 어, 여기서, 어, 그, 자, 여기죠. 자, 뒤에 여기 산소는 뒤쪽이고요. 이 앞쪽입니다. 자, 앞쪽에 아까, 어, 여기 구십, 에, 구십오 다시 이, 우리 물건지는 요, 어, 요, 어, 저기, 에, 밭에 이 뒤에 보이는 요 지역입니다. 어, 그 앞에 구십오 다시 이가 그 이 도로의 사이에 가로막고 있었죠. 자, 요 구십오 다시 이가 여기 국어, 어, 요 개울이죠. 개울 바로 앞까지, 에, 이렇게 멀칭을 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 토지의 전부가 이 구십오 다시 이에 포함되어 있, 있었던 게 아니죠. 그 한 요만큼, 요, 요, 요 구거 쪽에 요만큼은 분명히 구거 땅이었을 거예요. 즉 나라 땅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 제가 지도에서 요 땅을 어, 전용 허가를 받는다든가 해서 여기를 진입로로 쓸 수 있는 게, 진입로로 쓸 수 있다면 어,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얘기를 드린, 적, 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요 접근성 요거에 대해서 어, 가능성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실제 접근은 아마 요, 요 도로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요 그, 어, 비포장 도로죠. 비포장 도로를 통해서 이 접근을 하는 게 가능한 상태. 그러니까 이 비포장 도로를 통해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밑에 있는 구거를 통한 접근이 크게 필요한 사항은 아닙니다. 하지만 나중에 에, 필요에 의해서 다 그 이 도로를, 어, 도로화시키는 작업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뭐 막연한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접근을 해서 뭐 얼마 가지 않아서 바로 해당 농지가 이런 식으로 존재합니다. 아, 그리고 자, 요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요게 이제 보면은 요 도로에 이만큼 약간 비스듬하게 일부, 이쪽에 일부가 도로에 그 잠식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어, 내 땅이지만 어, 일부는 도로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못 쓰는 상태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아래쪽에 하지만 요거 아주 작은 걸 내주고 밑에 이 구거 지역에 아주 큰 지역, 또 구거 말고도 요 지역은 애매하네요. 지금 경계상으로 봐서는 여기까지 농사를 짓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이 부분은 어, 또 이 땅에 소속되지 않는 여기까지도 포함해서 상당히 넓은 서비스 면적을 쓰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부분은 어, 그 국유, 어, 국유지를 굳이 에, 얘기 안 하고 내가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문제가 전혀 없죠. 어, 내 것, 내 거나 마찬가지로 쓸 수 있고, 어, 추후에 뭐 필요에 따라서 이 농지를, 이것을 어, 그 불하를 받는 방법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하는 거지 굳이 서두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어, 도로에서 진입하기도 좋고 그리고 도시에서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땅도 어, 한 이백육십 평 정도 되고, 자, 이 땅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음, 아, 기본적으로 뭐 이 정도 땅이면은 어, 체류형 쉼터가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한 열 평 정도, 열 평 정도 들어가고, 어, 그 앞에 에, 뭐 체류형 쉼터 한 요 정도 이렇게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어, 그, 어, 요, 자, 앞쪽으로는, 어, 차를 좀 세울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이 도로에 붙은 상태로 이렇게 길게, 음, 그 하우스, 농막형 하우스, 이 차광막 내지는, 어, 어, 밀폐된 농막형 하우스를 좀 지-, 쭉 짓고 나머지 공간, 주로, 어, 이 하우스를 짓거나 시설은 이 구십오 다시 이 일에 포함되는 지역에 벗어나지 않게 짓는 게 좋습니다. 이게 땅에 짓고 나머지 공간은 그냥 밭농사, 일반 노지농사로, 어, 이렇게 서비스 면적은 활용을 해서 유사시에 뭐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은 뭐 그냥 이 농, 노지를 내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이쪽 공간은 일종의, 에, 일정한, 어, 그 주차 공간 내지는 마당 공간, 그 다음에 요만큼 체류형 쉼터, 그 다음에 길게, 에, 그 농막형, 어, 하우스, 차광막을 씌운 하우스 이렇게 두고 나머지 공간은 노지로 농사 짓고 하는 공간, 이렇게 두면은, 어, 아주 좋은, 어, 세컨 하우스가 만들어지죠. 세컨 하우스와 어, 내가 뭔가 작업을, 내 취미생활이든 많은 작업을 할 수 있는, 어, 하우스 공간, 그리고, 어, 농사를, 에, 그리 무리하지 않고 농사를 질 수 있는 텃밭 공간, 그리고 뭔가 휴식을, 에, 에, 짓고 좀, 어, 쉬-, 에, 휴식할 수 있는 텃밭 공간, 아, 뭐, 어, 그 다음에, 어, 이쪽은 뭐, 어, 약간 그늘을 좀 만들어 놓는다든가 해서, 어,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에 일단 전망을 좀 보면 뒤에는 한번, 어, 여기가 거리뷰가 안 보이기 때문에 뒤는 볼 수 없지만 뒤는 뭐 산소가 잔뜩 있습니다만, 어, 이 산에 가려서 잘 잘 안 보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렇게 그 무슨 위에서 항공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좀 다르죠. 여기서 보고 이 아래쪽, 어, 어, 그 하, 어, 남쪽 전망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큰 평지이고, 어, 지대가, 어, 평지 지역인 상태라 남쪽에서, 어, 햇빛이 드는 거는 그 아주 좋은 위치에, 에, 남향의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어, 가-, 어, 감안하시면은 아주 활용하기 좋은 곳이 될 것이고, 주-, 또 중요한 부분은 가격이죠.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어, 칠월 십오일 날 이억 천만 원 정도의 감정가로 시작을 합니다. 일단은 여기서, 어, 유찰이 될 가능성이 높죠. 자, 유찰이 된다고 보면은, 어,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지겠죠. 삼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어, 한, 어, 얼마입니까? 한 일억 오천이 안 되는 금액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이백육십 평에 한 팔십만 원 정도의 감정가가, 평당 팔십만 원 정도의 감정가가 있습니다. 이게, 에, 한 번 유찰이 되면은 칠십 퍼센트 떨어진 상태 일억 오천 정도. 그 다음에 한 번 더 떨어진다고 가정한다면은 거의 일억대까지 떨어지겠죠, 최저가가. 아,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평당 오십만 원을 잡는 게 좋다고 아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면은 평당 오십 잡아서, 어, 그 대략, 어, 이십, 이백육십 평이니까 한 일억 한 삼천 정도를 그 넘지 않게 낙찰을 받으면, 어, 좋은, 어, 그, 어, 매입과 좋은 활용과 이런 것들이 가격 대비, 어, 가성비라고 하죠. 가성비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억, 어, 한, 어, 평당 오십만 원 정도, 평당 오십만 원 정도를 보면서, 어, 꽤 넓은, 실제, 에, 그 땅은 내가 소유한 땅은 이백육십 평이지만 실제 활용할 수 있는 땅은 백 평 정도를 추가시켜서 한 삼백오십 평 정도를 활용할 수 있는 땅. 그 외에 농업인이 되는 작업은, 어, 뭐 파-, 어, 평수가 삼백 평이 안 되니까 다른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죠. 추가적으로, 어, 임대농지를, 어, 한 오십 평, 백 평 정도를 확보하는 방법, 또는 하우스를 지어서, 어, 그 공간을, 어, 하우스로, 어, 이, 어, 저기 그, 어, 인정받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농업인이 돼야 되는 부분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농업인이 되시고 농업인의 혜택도 받고 농지연금도 받고, 어, 그리고 세컨 하우스로 쓰시고, 어, 어, 여러 가지 그 내가 문화생활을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어, 텃밭 농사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주, 어, 적당한 크기의 적당한 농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 추천 물건, 자, 지난번에 안성 땅에 이어서 평택 땅을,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